톨스토이의 사상과 명언. 인간 본성과 삶의 본질에 대한 탐구. 톨스토이의 사상과 명언은 그의 문학적 업적만큼이나 깊고 철학적이며 인간 본성과 삶의 본질을 탐구하는 데에 중점을 둡니다. 그의 사상은 사랑, 겸손, 자기희생, 진실, 지혜, 인간관계, 그리고 삶과 죽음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으며 이는 그의 작품과 명언을 통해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톨스토이는 단순히 문학적 거장을 넘어 철학적 사상가로서 인간의 도덕적 삶과 본질적인 가치를 탐구하며 이를 통해 인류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아래는 그의 사상을 본문 내용을 바탕으로 확장하여 재구성한 내용입니다. 사랑과 자기희생. 톨스토이는 사랑을 인간 존재의 본질이자 삶의 궁극적인 가치로 보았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과 살아있는 모든 것들을 위하여 나를 버리는 이런 사랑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이다라고 말하며 사랑이란 단순히 감정적인 애착을 넘어 타인을 위한 자기 희생에서 비롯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사랑이 인간의 삶에서 가장 고귀한 가치이며 이를 통해 인간은 자신을 초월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사랑은 우연에 의존하지 않는 유일한 행복으로 개인의 이익보다는 타인의 행복을 위해 발휘될 때 그 진정한 가치를 드러냅니다. 그는 사랑이란 자기 희생이다. 이것은 우연에 의존하지 않는 유일한 행복이다라고 말하며 사랑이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 강해지는 감정이라고 정의했습니다. 또한 사랑은 나 자신을 위해서는 약하고 남을 위해서는 강하다는 그의 말은 사랑이 개인의 이기심을 초월하여 타인을 위해 헌신하는 힘임을 보여줍니다. 톨스토이의 사랑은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을 넘어 인류애와 연결됩니다. 그는 인간관계 속에서 사랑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연결고리이며 이를 통해 인간은 신과 연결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사랑은 인간의 본능적 욕망을 초월하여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가져다주는 힘으로 작용하며 이는 그의 사상 전반에 걸쳐 나타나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는 사랑이야말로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며 이를 통해 세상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사랑은 단순히 감정적인 애착이 아니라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고 이를 덜어주기 위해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는 사랑은 나 자신을 위해서는 약하고 남을 위해서는 강하다고 말하며 사랑이란 개인의 이기심을 초월하여 타인을 위한 희생과 헌신에서 비롯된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톨스토이의 작품 전반에 걸쳐 나타나는 중요한 주제이며 그의 삶의 철학을 대표하는 핵심적인 개념입니다. 사랑은 또한 인간의 본능적 욕망을 초월하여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가져다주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톨스토이는 사랑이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며 이를 통해 세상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사랑이야말로 인간의 삶에서 가장 고귀한 가치이며 이를 통해 인간은 자신을 초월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겸손과 자기성찰. 톨스토이는 인간이 스스로를 돌아보고 성찰하는 과정을 삶의 중요한 과제로 보았습니다. 그는 겸손이란 자신을 제 많은 사람이라고 인정하고 자신의 선행을 자신의 덕으로 돌리지 않는 것이다라고 말하며 진정한 겸손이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자신의 공로를 과시하지 않는 데 있다고 보았습니다. 겸손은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본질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 필수적인 요소라고 그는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한 모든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연구 대상은 그 자신이다라고 말하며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연구하는 것이야말로 인간이 추구해야 할 가장 중요한 과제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자기 성찰은 단순히 자신을 돌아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더 나은 인간으로 성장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는 인간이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고 자신의 결점을 인정하며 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톨스토이는 사람들이 세상을 변화시키려는 노력에 몰두하면서도 정작 자신을 변화시키는 데에는 소홀하다는 점을 비판했습니다. 그는 모두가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생각하지만 정작 스스로 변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다고 말하며 진정한 변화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개인이 자신의 내면을 변화시킴으로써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었으며 이는 그의 사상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그는 또한 겸손이란 단순히 자신을 낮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본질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 필수적인 요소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겸손이란 자신을 죄 많은 사람이라고 인정하고 자신의 선행을 자신의 덕으로 돌리지 않는 것이다라고 말하며 진정한 겸손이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자신의 공로를 과시하지 않는 데 있다고 보았습니다. 인간관계와 책임. 톨스토이는 인간관계에서 책임과 희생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인생을 가치 있게 살고자 원한다면 기꺼이 자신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고 말하며 인간관계에서 자신의 이익을 초월하여 타인을 위한 헌신이 필요함을 역설했습니다. 그는 인간관계를 단순히 개인적인 이익을 위한 도구로 보지 않았으며 이를 통해 인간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또한 그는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갈등의 책임을 개인에게 돌리는 태도를 비판하며 남과 사이가 좋지 못하거나 당신이 옳은데도 그 사람이 동조하지 않으면 책망받아야 할 사람은 바로 당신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상대방을 이해하고 자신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지 않은 점을 돌아보아야 한다는 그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그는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발생했을 때 이를 해결하기 위해 자신의 책임을 먼저 돌아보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톨스토이는 사람을 쉽게 판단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사람은 항상 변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지 말라는 그의 말은 인간이 끊임없이 변화하는 존재임을 강조하며 타인을 판단하고 비난하는 대신 이해와 관용을 베풀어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는 인간이 끊임없이 변화하는 존재임을 강조하며 타인을 판단하고 비난하는 대신 이해와 관용을 베풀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인간관계를 단순히 개인적인 이익을 위한 도구로 보지 않았으며 이를 통해 인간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발생했을 때 이를 해결하기 위해 자신의 책임을 먼저 돌아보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진실과 거짓. 톨스토이는 진실을 삶의 중요한 가치로 보았습니다. 그는 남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은 좋지 않지만 자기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는 편이 더욱 나쁘다고 말하며 자기 자신에 대한 정직함이야말로 진정한 진실의 시작임을 강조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면 이를 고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는 인간의 삶에 더욱 해로운 영향을 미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진리를 금에 비유하며 진리란 금과 같아서 불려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금이 아닌 것을 모두 씻어냄으로써 얻어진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진리를 찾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고 본질에 집중해야 한다는 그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또한 톨스토이는 어떠한 일이든 거짓보다는 진실한 것이 항상 더 직선적이며 신속하게 해결된다고 말하며 진실이야말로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거짓은 문제를 혼란스럽게 하고 해결을 지연시키는 반면 진실은 문제를 명확하게 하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것입니다. 그는 또한 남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은 좋지 않지만 자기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는 편이 더욱 나쁘다고 말하며 자기 자신에 대한 정직함이야말로 진정한 진실의 시작임을 강조했습니다. 지혜와 표현. 톨스토이는 지혜를 단순히 지식을 많이 아는 것에서 찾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이 깊은 지혜를 가질수록 자기 생각을 나타내는 말은 더욱 단순해진다고 말하며 진정한 지혜는 복잡한 말이 아니라 단순하고 명확한 표현에서 드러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또한 부단히 노력해서 얻은 지식만이 진정한 지식이다라고 말하며 단순히 암기나 외부적 지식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경험을 통해 얻어진 지식이야말로 진정한 가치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톨스토이는 현명함의 조건으로 질문하는 방법, 주의 깊게 듣는 태도, 그리고 말을 멈출 때를 아는 능력을 꼽았습니다. 그는 현명하고자 한다면 질문하는 방법, 주의 깊게 듣는 태도, 말을 그치는 때를 알아야 한다고 말하며 진정한 지혜는 말보다는 듣고 배우는 자세에서 비롯된다고 보았습니다. 진실과 거짓. 톨스토이는 진실을 인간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겼습니다. 그는 진실이란 단순히 다른 사람에게 정직하게 대하는 것을 넘어 자기 자신에게도 정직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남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은 좋지 않지만 자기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는 편이 더욱 나쁘다고 말하며 자기 자신에 대한 정직함이야말로 진정한 진실의 시작임을 역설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면 이를 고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는 인간의 삶에 더욱 해로운 영향을 미친다고 보았습니다. 톨스토이는 진실을 금에 비유하며 진리란 금과 같아서 불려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금이 아닌 것을 모두 씻어냄으로써 얻어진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진리를 찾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고 본질에 집중해야 한다는 그의 철학을 보여줍니다. 진실은 단순히 외부적 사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정화하고 본질에 도달하는 과정이라고 그는 믿었습니다.
이는 인간이 자신의 삶에서 진실을 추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나타냅니다. 그는 또한 어떠한 일이든 거짓보다는 진실한 것이 항상 더 직선적이며 신속하게 해결된다고 말하며 진실이야말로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거짓은 문제를 혼란스럽게 하고 해결을 지연시키는 반면 진실은 문제를 명확하게 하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것입니다. 톨스토이는 진실이란 단순히 올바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측면에서 솔직하고 투명하게 행동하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톨스토이에게 진실은 단순히 개인적 덕목이 아니라 사회적, 도덕적 책임으로도 여겨졌습니다. 그는 거짓이 개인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를 병들게 한다고 보았습니다. 거짓은 인간관계를 왜곡시키고 신뢰를 파괴하며 궁극적으로는 사회를 분열시킨다고 그는 경고했습니다. 따라서 그는 진실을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개인의 도덕적 의무일 뿐만 아니라 사회적 안정과 조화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믿었습니다. 지혜와 표현. 톨스토이는 지혜를 단순히 많은 지식을 아는 것에서 찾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혜란 지식을 넘어선 깨달음이며 이를 통해 인간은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사람이 깊은 지혜를 가질수록 자기 생각을 나타내는 말은 더욱 단순해진다고 말하며 진정한 지혜는 복잡한 말이 아니라 단순하고 명확한 표현에서 드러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지혜가 단순히 지식을 많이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해하고 본질을 꿰뚫는 능력임을 보여줍니다. 톨스토이는 또한 부단히 노력해서 얻은 지식만이 진정한 지식이다라고 말하며 단순히 암기나 외부적 지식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경험을 통해 얻어진 지식이야말로 진정한 가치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지식이란 단순히 배운 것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삶에 적용하고 이를 통해 더 나은 인간으로 성장하는 데 사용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현명함의 조건으로 질문하는 방법, 주의 깊게 듣는 태도, 그리고 말을 멈출 때를 아는 능력을 꼽았습니다. 그는 현명하고자 한다면 질문하는 방법, 주의 깊게 듣는 태도, 말을 그치는 때를 알아야 한다고 말하며 진정한 지혜는 말보다는 듣고 배우는 자세에서 비롯된다고 보았습니다. 이는 톨스토이가 지혜를 단순히 지식의 축적으로 보지 않고 그것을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실천하고 적용하는 능력으로 보았음을 보여줍니다.
톨스토이는 또한 지혜를 통해 인간은 자신의 한계를 이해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지혜란 인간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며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통해 얻어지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지혜가 단순히 개인적인 깨달음에 머무르지 않고 이를 통해 타인과 사회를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데 사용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삶과 죽음. 톨스토이는 삶과 죽음에 대한 깊은 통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삶을 깊이 이해할수록 죽음으로 인한 슬픔은 줄어든다고 말하며 삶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이 죽음을 받아들이는 데에 중요한 요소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죽음을 단순히 삶의 끝으로 보지 않았으며 오히려 삶의 연장선상에서 이해해야 할 중요한 부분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죽음을 망각한 생활은 동물의 상태에 가깝고 죽음을 의식한 생활은 신의 상태에 가깝다고 말하며 죽음을 의식하는 것이 인간을 더 고귀한 존재로 만든다고 보았습니다. 죽음을 의식하는 것은 단순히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삶의 가치를 깨닫고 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동기를 부여한다고 그는 믿었습니다. 또한 훌륭하게 사는 것은 중대한 일이지만 훌륭하게 죽는 것도 못지않게 중요하다고 말하며 삶뿐만 아니라 죽음도 인간 존재의 중요한 부분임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훌륭한 삶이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의미 있는 일을 하고 타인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훌륭한 죽음이란 단순히 고통 없이 죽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그것이 타인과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깨닫는 과정이라고 그는 주장했습니다. 톨스토이는 삶과 죽음을 분리된 것으로 보지 않았으며 오히려 그것들을 하나의 연속적인 과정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는 삶이 죽음을 준비하는 과정이며 죽음이야말로 삶의 의미를 완성하는 중요한 순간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 삶의 가치를 깨닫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행복과 발전. 톨스토이는 욕망을 줄이는 것이 행복으로 가는 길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욕망이 작을수록 인생은 행복하다고 말하며 물질적 욕망에 얽매이지 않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인간이 자신의 욕망을 통제하고 그것을 줄이는 과정을 통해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얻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또한 한 해의 가장 큰 행복은 그 해의 마지막에 처음보다 훨씬 나아진 자신을 느낄 때이다라고 말하며 개인의 발전과 성장이 행복의 중요한 요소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행복이란 단순히 외부적 조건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비롯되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인간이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고 자신의 결점을 극복하며 이를 통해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얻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에 대해서도 그는 서로 얼마나 잘 맞는가 보다 다른 점을 어떻게 극복하는가가 중요하다고 말하며 관계 속에서의 성장과 조화를 중시했습니다. 그는 인간관계에서 갈등은 피할 수 없는 것이지만 그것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인간은 성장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진정한 힘과 선행. 톨스토이는 진정한 힘이란 남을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이기는 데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진정한 힘은 남을 정복하는 자가 아니라 자기를 이겨 동물적 본능에 지배당하지 않는 자에게 있다고 말하며 자기 통제가야말로 인간의 진정한 강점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인간이 자신의 본능적 욕망을 통제하고 그것을 초월하는 과정을 통해 더 나은 인간이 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선행에 대해서도 그는 어떤 선행이 목적을 가진다면 그것은 이미 선행이 아니다. 목적이 전혀 없을 때 참된 선행이다 라고 말하며 진정한 선행은 순수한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선행이란 단순히 외부적 보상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정화하고 더 나은 인간이 되기 위한 과정이라고 보았습니다. 착한 사람에 대해서도 그는 착한 사람은 자신의 죄는 잊지 않고 선행은 곧 잊어버리는 사람이다라고 말하며 겸손과 자기 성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그는 선행이란 단순히 타인을 돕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변화시키고 더 나은 인간이 되는 과정이라고 보았습니다. 톨스토이의 사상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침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철학은 인간의 본질과 삶의 본질을 탐구하며 사랑, 겸손, 진실, 지혜, 그리고 자기 희생을 통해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길을 제시합니다.